생태관광 육성 사업을 위해 전라북도와 시군, 전문 컨설팅단들이 모여 여섯 개 시군의 생태관광지 조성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생태관광 육성 사업 중간 점검 결과 조정 보완 지역으로 분류된 여섯 개 시군을 대상으로 집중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집중 토론회에는 도와 생태관광센터, 시군 관계자, 컨설팅단이 참석해 생태자원의 이해와 활용, 컨셉 설정, 세부 사업 발굴 등 구체적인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우리 전라북도는 우수한 자연경관과 생태 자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이러한 자원들을 어떻게 하면 생태관광 사업에 접목시키고 도민들의 소득과 연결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전문가들과 함께 집중 토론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시군과 지속적으로 협력하여 생태관광 사업의 완성도를 높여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토론회는 유월 한 달 동안 진행되며 전라북도는 시군별 사업 확정 후에도 컨설팅단을 운영하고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사업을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